뭐해요? 당신이 모멘트에 올린 이상한 이미지는 뭐예요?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말해봐요. 궁금하네요. 아, 난 또 뭐라고. 당신이 너무 한가해서 그래요. 사실대로 얘기한 거예요. 진지하게 보드 배우겠다고 한 사람이 누구였죠? 한참이 지났는데 연습도 몇 번 안 했잖아요. 쓸데없는 생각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네요. 핑계대지 말아요. 시간 없으면 됐어요. 어차피 중요한 일도 아닌데. 계속 슬퍼하고 있어요. 끊을게요. 사람 놀라게 왜 소리를 쳐요? 내가 시간이 있다고 해서 당신을 가르쳐줘야 해요? 그런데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. 수업료 어떻게 계산할지 말해봐요. 성의는 있어 보이네요. 그렇게 해요. 바이바이.